여성의 상징으로서 유방을 상실하는 그런, 어, 상실감과 또 암에 대한 공포, 이런 두 가지가 같습니다. 하고 이제 오른쪽 저 가슴 수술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데 오늘 하루 정도 유방암으로 인해서 유방을 전절제했을 때 다시 가능한 한 유방의 이 크기와 모양을 복원시켜주는 수술입니다. 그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인데 크게는 두 가지. 보형물을 사용하느냐, 아니면 자기 살을 이용해서 유방을 복원해서 그대로 자연스러움을 갖추게끔 만들어주냐 하는 그런 거죠. 그래서 본래의 유방의 크기, 모양, 형태를 그대로 거의 다 재, 어, 복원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즉시 재건의 경우에는 피부 보존하거나 유두까지도 보존해서 절제하기 때문에 거의 피부, 자기 피부 그대로거든요. 단지 수술 자국만 선만 하나 남는 거거든요. 크게 모양 그대로 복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훨씬 만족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앤젤리나 졸리는 체형이 일단 슬림하고 날씬하잖아요. 뱃살이 많지가 않아요. 양쪽 유방을 재건할 만큼 뱃살이 좀 여유가 없었을 것 같기도 하고, 또 하나는 그분은 예방적 목적으로 유방절제술을 했거든요. 유방암이 아니라 유방암, 부모도 어머니도 유방암이 있었고 유전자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유방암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 본인이 판단해서 그 유방암이 생겼을 때 수술하는 것보단 예방적으로 미리 절제하는 게 낫겠다 하기 때문에 피부와 유두까지 보존하는 술식을 택했습니다. 그래서 유, 유방이 겉에 싸고 있는 피부가 이런 게 다 있으니까 그 안에 내용물, 즉 유선만 드러내고 보형물을 갖다 집어넣는 게 훨씬 빠르고 회복도 빠르고 간편한 수술이죠. 그래서 그런 방법을 택해서 수술한 거죠. 뱃살이 모자라서도 그렇고, 또 하나는 예방적 절제술을 했기 때문에 방사선치료나 이런 걸 하지 않아도 되고, 그러니까 훨씬 통증도 적고 빨리 회복될 수 있는 보형물을 사용했어요. 그런 것이 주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뱃살이 좀 여유가 있는 사람은 다 해당이 됩니다. 특히 중년, 가장 유방암에 호발하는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여성들 같으면은 뱃살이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, 그렇지 않아도 뱃살이 좀 배가 많이 나와서 처치곤란이었다 하는 분들도 많이 있죠. 그런 분들이 제일 좋은 적응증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무슨 보형물을 쓰지 않으니까 이 보형물로 생기는 합병증이 전혀 없어지니까 영구적으로 한 번에 수술해가지고 죽을 때까지 자기 유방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죠. 뱃살을 딱 떼어서 이식해서 간 이식하듯이 이식해서 내 유방동맥이라고 해서 대부분, 대부분 한 세 번째 갈비뼈의 연골을 떼어내면 거기 혈관이 지나가는데 거기다가 동맥은 동맥, 정맥은 정맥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살을 이식하는 거죠. 마치 간 이식하고 장 이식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. 콩팥 이식하는 떼어가서 동맥, 정맥을 이어줘야지 피가 통해서 살게 되죠. 그래서 그 살을 이용해서 유방의 형태를 다시 이렇게 다듬어줘서 만들어주는 게 자가조직 이식법입니다. 한 열흘 정도 입원하면 열흘 정도. 열흘 정도 입원하면 퇴원하실 수 있고. 근데 저희가 이제 경험적으로 봤을 때 주부들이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 주부들은 집에 가서 쉬질 못하세요. 자기 몸이 아픈데도 남편이 출근하면 또 봐줘야 되고, 애들 학교 간다고 또 봐줘야 되고, 그런데 수술하고 조금 회복 기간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적어도 이 주 정도, 보름 정도 있다 가시라고, 실밥 다 뽑고, 여러 가지 뽑고, 배액관 같은 거 다 빼고 좀 걸어 다니고 좀 일 활동할 수 있으면 됐을 때 가시라고 권해드리죠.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. 뭐 간호사도 있고 또 뭐 선생님들도 계시고 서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는데, 서서 일하실 정도 되면 좀 한 달 정도 병가 내시라고 권해드리죠. 그러니까 퇴원해서 이, 삼 주 정도 집에서 좀 더 쉬었다가 가시라고 권해드리고, 그 일단 집에 가시고 퇴원하시게 되면은 한 달, 한 달에서 두 달에 한 번씩만 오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육 개월 정도 됐을 때 유두, 젖꼭지를 만드는 수술을 한 번 더 하셔야 됩니다. 젖꼭지까지 없을 경우에는. 그리고 젖꼭지를 만들고 나서도 거기다 색깔을 입혀주거든요. 문신을 해서 색깔을 입혀주는 그런 보완적인 수술을 하게 되기 때문에 한 일 년 정도 다 걸리, 걸려야지, 어, 유방도 만들고 유두도 만들고 또 문신까지 해서 색깔까지 맞출 수가 있죠. 그러니까 한, 한 달에 한 번, 두 달에 한 번 정도 오시면 됩니다. 가능합니다. 예, 그렇게, 어, 뭐 젊은 여성이 아니라 하더라도, 어, 중년 여성도 본래 유방이 좀 작았던 게 좀 컴플렉스 있고 그랬던 분들은 이왕 저기 하는 거 유방을 좀 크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죠. 그러면 뱃살을 이용해서 조금 크게 하고 나중에 유두 젖꼭지를 만들 때 반대편 젖가슴에는 보형물 조그만 거 하나 넣어서 유방을 좀 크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. 아, 그거는 불가능해요. 왜냐면 그 모유 수유가 가능하려면 유선이 있어야 되거든요. 유선을 유방암으로 다 제거했잖아요. 그러면은 유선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, 어, 모유 수유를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리고 젖꼭지를 만든다 하더라도 그거는 모양만 만들어준 거지 기능적인 면에서 모유 수유가 가능하지 않습니다. 전 무조건 크게만 하려고 하지 말아야 되겠다. 유방을 크게 하면 보형물을 크게, 큰 보형물을 넣어야 되거든요. 큰 보형물을 쓰면 쓸수록 합병증 가능성이 좀 더 많아집니다. 이물질이 그만큼 큰 게 들어가니까 딱딱해지고 구축도 생기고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더 많아지는 것이 있고, 두 번째로는 아, 반드시 성형외과 전문의 경험이 많은 의사를 찾아가서 수술을 받아야 되겠다는 겁니다. 아무 데서나 가서 지금도 야매로, 어, 뭐 이물질 같은 걸 집어넣어서 이렇게 유방을 크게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가끔 있어서 병원에 합병증이 생겨서 또 옵니다. 썩고 막 그래가지고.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불법 시술 받으면 절대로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반드시, 어, 허가된, 어, 성형외과 전문의인지 그 시설이 있는 병원인지를 확인하고 수술 받으셔야 된다. 또 가능하면 경험, 경험이 많은, 어, 성형외과 전문의한테 받으시는 게 좋겠다. 왜냐면 유방은 단순히 그냥 뭐 보형물 하나 집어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체형이라든지 체질까지도 감안해서 거기에 맞는 사이즈, 형태를 선택해서 안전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. 겨드랑이도 할 수 있고 유방과 주름도 할 수 있고 유륜 절개도 할 수 있고, 그런데 가장 적합한 수술적 방법을 선택해서 정확하게 수술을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그러려면 상당히 경험이 많이 필요합니다. 충분한 수련 기간을 거쳐서 경험이 많은 성형외과 전문의한테 수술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